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강박입니다. 어제 비가 왔거든요. 그래서 곳곳에 물 웅덩이가 좀 생겼었는데, 근데 구두를 신은 어떤 분이 물웅덩이를 확 밟았어요. 제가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린 신발이었는데 여기 사이로 물이 찰싹하고 조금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그 튀긴 물은 그 사람이 구두를 신고 밟은 물이잖아요. 그러면 그 튀긴 물에 그 사람의 구두 밑창이 닿았을 테고, 왠지 이 구멍 안속 그리고 제 맨발에 그 사람이 구두 밑창으로 막 밟은 듯한 그런 강박사고가 막 일어났어요. 그래서 이 신발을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처음은 아니에요. 이제 구멍이 뚫린 물 빠짐 샌들이거든요. 더우니까 샌들을 신고 싶었는데 샌들을 좀 자주 빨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이런 걸 산 겁니다. 그래서 <laughs> 오늘 출근하다가 그랬습니다. 비누를 좀 짜고, 겉쪽은 솔직히 그냥 물로만 헹궈도 될 것 같고, 겉면이다 보니까 안쪽이 좀 많이 기분이 더럽네요. 안쪽을 좀 물로 비누 넣어서 싹 헹궈냅시다.
Five minutes later.
음, 하나 됐고 하나 더. 아, 물이 튀긴 곳은 이쪽 하나인데 그렇다고 이쪽 하나만 하면은 좀 찝찝해요. 아, 이건 대칭 강박인가?
A few minutes later.
오케이. 그리고 저 때문에 약간 더러워졌을 수도 있는 이곳은 한번 싹 헹궈요. 아, 됐네요. 자, 그럼 이제 이거를 말리러 가볼까요? 자, 여기는 옥상입니다. 옥상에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데 이 따뜻한 바람으로 제 신발을 말리도록 합시다. 이게 진정한 에너지 사이클링이죠. <laughs> 자, 아, 누가 훔쳐가진 않겠지? 아, 아니야. 아, 이거 한두 번 해본 거 아니니까. 아무튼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.